지금 과카몰리 만들려고 재료 준비 다 해놨어요. 아보카도가 핵심이고 양파, 토마토, 레몬즙은 필수. 그리고 올리브유, 할라피뇨, 꿀 같이 준비했어요. 일단 재료를 다 다져야 되기 때문에 다져서 올게요. 딱 잘 익었어요. 껍질도 딱 잘 빠질 것 같은 그런 농도? 나이스. 한 방에 뺐어요. 깔끔하게. 나이스. 곪은 부분도 없고 상태가 지금 딱 까먹기 최상인 상태예요. 오랜만에 뭔가 다 순탄하네. 볼에 넣기 전에 일단 좀 잘라주려고요. 으깨기 편하게. 그냥 이대로 먹어도 맛있고. 이제 으깨서 토마토랑 양파랑 다 한 보울에 넣어줄게요.
지금 아보카도는 적당히 으깨줬고요. 그리고 이제 할라피뇨랑 토마토까지 다 다져줬어요. 여기 옆에 다진 양파도 있으니까 이제 한 번에 넣고 섞어줄게요. 그리고 이제 레몬즙 한 티스푼, 올리브유도 한 스푼 넣어줄게요. 꿀이랑 후추도 소량 넣어줍니다. 이제 골고루 섞어줄게요. 저는 양파를 많이 넣은 편이긴 한데 엄마랑 저랑 둘 다 양파를 좋아하는 편이라 괜찮아요. 조금 짜면은 설탕을 더 넣어도 되고 싱겁다 하면은 소금 같은 거, 소금 설탕은 자기 기호에 따라 넣어도 될 것 같습니다. 먹음직스러운 과카몰리 완성이에요. 그냥 샐러드처럼 먹어도 되고 토스트에 샌드위치해서 먹어도 되고, 저는 지금 또띠아를 구워가지고 그 또띠아에 올려 먹을 거예요. 다른 거랑 이제 곁들여서. 또 떡볶이. <laughs> 누가 보면 우리 주식이 떡볶이인 줄 알겠다.
어머, 아, 조금밖에 안 했어. 잘 맞겠지?
응, 난 어묵이 좋아.
응, 그거 많이 안 했어.
이거는 군밤. 에어프라이어에 했어요.
음, 엄마 마늘 넣은 거 맛있다.
과자 타임. 에이스. 다 먹어줄 테다.